씨바, 드디어 해냈다. 오십구 점 팔 킬로그램. 여전히 부족하고 부끄러운 실력이지만 세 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. 그리고 이번 식단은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내가 과연 어디까지 독해질 수 있는지 시험해보는 전투적인 일주일이었다. 강호의 전신들이여, 그간 무고하셨는가? 전편이 내공을 다지는 시간이었다면, 허나 그 전에 드디어 숨통이 조여오던 갑옷이 이제야 헐거워졌군. <laughs> 이만하면 충분하군. 준비는 끝났다. 이제 제이 막을 열어보자고. 바로 외공편이다. 뭐 거창한 비기는 아니고 그저 강호의 입문자로서 직접 몸으로 느낀 점들을 이야기하러 왔어. 처음엔 무식했다. 허리가 활처럼 휘는 줄도 모르고 그저 그냥 백 번 채우기만 급급했거든. 하지만 수호, 그놈을 만나고 달라졌어. 수호의 초식엔 말이야, 일말의 자비도 없더군.
형님, 멈추십시오. 근육이 비명 지를 때까지 짭니다. 실시!
그래, 이 무렵부터였지. 내 동작에 확신이 생긴 게. 저 핑크 돌멩이가 버텨주니 두려움 없이 배에만 집중했어. 거리가 늘어날수록 내공도 확실히 차오르더라고. 이때부터는 손끝에서 느껴지더군. 그 물렁하던 살 대신 단단한 갑옷이 내 배 안에 들어찬 느낌. 또 거울을 볼 때마다 선명해지는 그 계열이 나에게 최고의 각성제였어. 눈에 보이니까, 만져지니까 그 고통스러운 식단도 그 운동도 멈출 수가 없었지. <laughs> 성취감 그 자체가 바로 내 연료였으니까. 허나 심증만으론 부족해. 강호에선 오직 확실한 물증만이 전부일 뿐.
지당하신 말씀입니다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거짓없는 결과입니다. 체지방 이십 점 사 퍼센트에서 십육 점 이 퍼센트로, 내장지방은 오에서 삼으로.
드디어 무공을 담을 그릇 완성. 어머니, 걱정 마십시오. 감량은 끝났습니다. 이젠 채우는 수련이다.
마지막으로 내가 알고 있는 장기술이 있다면 연옥맷돌을 굴리기 전후에 허리를 활처럼 젖혀서 배를 쭉 하고 늘려보는 거지. 그때 배 근육이 팽팽하게 당겨오면 그제서야 안심이 되더라고. 아, 그래도 운동은 하고 있구나 하고. 마침내 지방은 다 태웠어. 이제 남은 건 하나, 이 빈 곳을 강철 같은 근육으로 채우는 것. 다음 관문은 바로 금강체인 것이다. 수호랑 무지막지한 놈으로 준비할 거니까 기대해도 좋아.
정확합니다. 이젠 도망 못 가십니다, 형님.
씨발, 빨리 도망가자.
<laughs>
솔직히 나도 무서워. 실패할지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. 하지만 가보지 않고는 모르니 앞으로 또 나가보려고. 난 일단 먼저 시작하고 있을 것이다. 언제든 쫓아오고 싶어지면 내 등을 보고 언제든 따라와. 기다리고 있을 테니. 아직 나누고 싶은 말은 많지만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기를 믿는다. 마지막으로 제일 장 조천의 귀환 영상을 봐준 전신분들의 무한한 영광이 깃들기를. 그럼 제이 장 금강체에서 다시 만나자. 아참, 늦었지만 새해에는 복 많이 받길 바란다. 올해에는 붉은 말의 해. 모두 적토마처럼 천리를 넘어 거칠 것 없이 뚫고 나가길 바란다. 그럼 다들 무운을 빈다.
금일의
에? 뭐라고? 너희도 나랑 똑같은 상태창을 가지고 있다고? 뭐야? 그럼 우리 같은 이세계인이었어? 흐흐. 아, 깜짝이야. 난 또 나만 미친놈인 줄 알고 괜히 걱정했잖아. 그럼 앞으로 동양인끼리 잘 부탁해. 아, 맞다. 일반인들한텐 비밀이다. 쉿.
금일의 수련을 함께 해준 동료들에게 감사를.
계속해서 수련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으로 연을 맺어두게.